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1월 24일 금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연대기 2서의 26장에 그 우찌야, 유대의 우찌야 왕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으로 강대해졌고 그리고 유명해졌다는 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에서도 이기고, 그리고 이기고 나서, 그리고 또 이긴 소식을 듣고 다른 또 민족들이 또 싸움하지 않고 조공을 바쳤다는 그런 내용. 그리고 이제 그 자기 도성을 또 튼튼하게 하고 또 그 탑들을 세우고, 그러니까 이제 경계를 해야 되니까 곳곳에 탑을 세웠죠. 그러니까 도성에만 세운 것도 아니고 이 들판, 그러니까 이제 야외에도 또 그 탑을 세워가지고 경계를 하고 그랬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물자도 풍성했다고 하는 거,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우찌야 왕이, 유대 왕국의 우찌야 왕이 엄청나게 번성했다는 것. 근데 그게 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번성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그렇게 잘 됐다는 것. 근데 오늘은 이제 16절부터 할 차례예요. 26장에. 그래서 우찌야 is punished for his pride. 우찌야가 벌받았다. 벌받습니다. For his pride. 자기 그 자만심에 대해 대가로 벌을 받았다는 내용이에요, 오늘은. But when King Uzziah became strong, he grew arrogant and that led to his downfall. 하지만 when King Uzziah, 우찌야 왕이 became strong, 강해졌을 때, he, 그는 grew arrogant. Arrogant가 무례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무례해졌습니다. And 그래서 that 그것이 이제 무례한 것이, 무례하게 된 것이 그걸 that으로 받은 거예요. 무례하게 된 것이 led to his downfall. 그를 멸망으로 이끌었습니다. He defied the Lord his God by going into the temple to burn incense on the altar of incense.
그는 defied, 그러니까 defied가 무시하다는 거예요. 무시했습니다. The Lord his God. 자기 하나님인 주님을 무시했습니다. 어떻게 무시했냐면 by going into the temple이야. 그러니까 성전에 들어감으로 해서. 근데 왜 들어갔느냐? To burn incense on the altar of incense. 그러니까 to burn이야. 태우기, 피우기 위한 거예요. Incense, 향을 피우기 위해서요. On the altar of incense. 향 제단에다가 향을 피우려고 성전에 들어간 걸로 해서 하나님을 무시했다 이거예요. 자기 하나님을. 그래서 Azariah the priest, 그러니까 사제 에자리아예요. 컴마가 있어. 그러면 이 설명하는 거야. 또 무슨 보충 설명이든 무슨 설명이든. 그래서 accompanied by eight strong and courageous priests followed the king to resist him. 그래서 이 에자리아, 사제 에자리아가 accompanied by, 이게 컴마 찍혀서 accompanied by, 그 동반했어요. 80, 80의 strong and courageous priest야. 힘세고 그 다음에 용기 있는 사제들을 거느린 그 사제 에자리아가 followed the king, 그 왕을 따라갔습니다. To resist him, 그를 저지하려고. 그러니까 <coughs> 그 왕이 향을 피러 들어갔잖아요. 근데 향은 아무나 피우는 게 아니거든요. 사제들만 피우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피우러 지가 들어간 거야, 왕이. 그러니까 그 사제가 80명을 그 힘세고 그리고 용기 백배한 용기 있는 그 사제들 80명을 거느리고 쫓아갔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 to resist him, 그를 저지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쫓아갔다는 얘기예요. They said, 그들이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웃지야하고 조절을 할게요. 그러니까 지금 제목에서 오늘 그 웃지야가 건방 그 무례해졌다는 내용이 있었, 벌 받는다 그랬잖아요. 무례함으로. 아니지. 그의 그 자만심에 대해서 벌을 받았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엄청 지금 잘 나갔잖아요. 잘 됐잖아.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받아서 이 잘 된 건데 그거를 지금 착각하는 거죠. 지금 이 웃지야가 자기가 잘나서 이렇게 잘하는 건 줄 안 거예요. 응? 그렇게 해서 지금 향을 피우려고 성전까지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잘 되면 아, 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잘 됐구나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가 잘나서 내가 잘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지금 웃지야가. 그렇게 해서 자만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사제들이 웃지야, 웃지야 그냥 그 사제들이 폐하라는 말도 안 쓰고 그냥 웃지야라고 불렀습니다. 이게 이제 성전에 침입을 한 거지. 지금 이제 월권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제들이 화가 났기도 했고 또 급하기도 했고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폐하란 말도 안 쓰고 Your Majesty라고도 안 하고 그냥 웃지야라고 불렀습니다. You have no right to burn incense to the Lord. 이렇게 계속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은 have no right, 권리가 없습니다. To burn incense, 향을 피울, to the Lord, 주님께 향을 피울 권리가 없습니다. Only the priest who are descended from Aaron have been consecrated to do this. 여기까지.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감기가 있어서. Only the priest야. 사제들만이. 근데 사제들이 설명하는 거예요. Who are descended from Aaron. 에론으로부터 내려온 사람, 사제들만이. 그래서 여기까지가 아론까지가 주어예요. 사제들만이 have been consecrated야. 성별이 되었습니다요. 성별되어 have been이야. 되어 있는 거야. Have been consecrated. consecrated가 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성별되어 있는 거예요. To do this. 이 일을 하도록. 이 일을 하게 성별되어 있습니다. 이거예요. 사제들만이. 그래서 only the priest야. Priest가 have been consecrated예요. 사제들만이 성별되어 있습니다요. To do this. 이 일을 하게. 근데 이제 이 사제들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 걸로 해서 who are descended from Aaron이라고 이렇게 첨가한 거예요. 근데 실상은 only the priest만만 나와도 have been, only the priest have been consecrated 이렇게만 돼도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문장이 좀 길어진 거예요. 그래서 leave this holy place. Leave this holy place. Leave는 떠나라, 또 나가라 이거예요. 나가라. This, 이 holy place, 이 거룩한 장소에서 나가시오야.
You have offended the Lord God and you no longer have his blessing. Blessing. 당신은 have offended. 범했다는 거야. 침범했다, 범했다, 위반했습니다. offend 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 농구에서 offend foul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반칙을 범했다는 얘기지. 파울, offend foul 뭐 이렇게 하면 그래서 그 offend야. You have offended. 당신은 범했습니다. The Lord God. 예, 주 하나님을 위반했습니다. 이거야. 그래서 you, 당신은 no longer, 더 이상은 have his blessing. 더 이상은 그분의 축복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얘기한 거예요, 사제들이. 강하게. 우찌야 was standing there in the temple beside the incense altar and was holding an incense burner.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딱 보이네. 그래서 우찌야는 was standing, 서 있었습니다. There, 거기에 in the temple. 거기 성전에 서 있었습니다. 어디 서 있냐면 beside the incense altar. 그 향제단 옆에, beside는 옆이에요. 옆에 the incense altar, 향제단 옆에 서 있었습니다. And 그리고 was holding, 붙들고 있었어요. An incense burner. An incense burner니까 향로를 얘기해요. 향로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조절할게요. 그러니까 성전에는 왕은 성전에 들어갈 수는 있어요. 왕은 들어가, 사제들 들어가고 왕도 들어가. 최고 권한자니까. 근데 향은 못 피우는 거예요. 조절이 잘 안 되네. 예. 조절을 좀 잘 할게요. 예. 향은 못 피우는 거야. 향은 사제들만이 피워요. 그래서 여기까지 했고, 여기서부터 he became angry with the priest. 그래서 그는 became angry with the priest. 사제들에게 화가 났습니다. Became angry니까 화가 난 거예요. 화가 났습니다. And 그런데 immediately a dreaded skin disease broke out on his forehead.
그런데 이제 화가 나서 이제 어떻게 이제 그 사제들에게 뭐라고 하려고 했는데 하질 못한 거야. And immediately, 즉시 a dread skin disease. 요게 즉시 a dread skin disease가 주어가 돼요. 이 심각한, 그러니까 치명적인 dread이면 이제 심각한 또는 치명적이네요. 치명적인 skin disease. 그 피부병이 broke, 이 broke가 동사예요. Broke out, 생겨났습니다. On his forehead, 그의 이마에. 그래서 에마지아, 아니지, Azariah and the other priest stared at the king's forehead in horror and then forced him to leave the temple. 그래서 에자리아, 요 사제 에자리아와 the other priest, 나머지 사제들이, 여기까지가 주어야. Stared at 동사야. Stared at. 그 stare는 이게 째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바로 쳐다보는 거지, 아주 집중해서. 그러니까 쳐다봤어요. 쳐다봤습니다. 그냥 그러니까 이제 집중해서 봤습니다. The king's forehead. 왕의 이마를 in horror. 무서워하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발병을 해버렸으니까 이 사제들도 무서운 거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무서운 거야. 그래서 그렇게 쳐다봤다는 거예요. 쳐다보고 and then 그런 다음 forced him, 그에게 강제로, 그의 강제로 to leave the temple, 그 성전을 떠나게 했습니다. 강제로 떠나게 했다. 그들이 이제 그에게 강제로 했다는 거예요. To leave the temple. 성전을 떠나게. He hurried to get out. 그래서 그는 hurried to get out. 서둘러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야단, 호통치고 야단을 좀 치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 그냥 서둘러 나가버린 거예요. Because, 왜냐하면 the Lord had punished him. 주님께서 had punished야. 그 과거 완료를 썼죠. 그러니까 벌 주셨기 때문이야. him, 그에게. 그래서 벌 주셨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이 나가버린 거야. 황당하게. For the rest of his life, King Uzziah was ritually unclean because of his disease. For the rest of his life. 그러니까 그의 나머지 생애 동안 King Uzziah. 요게 이제 동사예요. 아니, 주어야. 요거는 수식하는 거고. For the rest of his life. 그의 나머지 여생 동안 King Uzziah, 우찌야 왕은 was ritually unclean. 그러니까 부정했습니다.
Because of his disease, 그의 그 질병 때문에 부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정결지 못했다는 거예요. Unable to enter the <coughs> temple again, he lived in his own house, relieved of all duties, while his son Jotham governed the country. Governed the country. 그 이제 이렇게 그 병 때문에 이제 부정해가지고 그래서 unable to enter the temple again. 다시는 성전에 들어갈 수 없어서 he 그는 그러니까 unable to enter the temple again. 그러니까 다시는 성전에 들어갈 수 없어서, 왜냐면 부정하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정결하지 못하기 때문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he 그는 lived in his own house. 그의 집에서만 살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살았느냐? Relieved of all duties. 그의 모든 그 업무에서 해방돼요. 그러니까 업무에서 제외된 거예요. 이제 업무도 못 보는 거야. 제외되어서. While 반면 his son 그의 아들 조담이 governed 통치했습니다. The country 그 나라를. 그러니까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일도 못하게 된 거예요. 질병 때문에. 하나님이 내리신 그 천벌이지. 천벌 때문에 성전에도 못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업무도 두 손을 놓게 되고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The prophet Isaiah, son of Amoz, recorded all the other things that King Uzziah did during his reign. 그래서 the 선지자, the prophet 이사야, 아, 아이사, 예, 선지자 아이사. 근데 son of Amoz, 아모즈의 아들인 아이사가 여기까지가 주의 아모즈까지 record 기록했습니다. All the other things 다른 모든 일들. 그 일이 뭐야? That을 설명하는 거야. That King Uzziah, 우찌야 왕이 did 한 것 during his reign. 자기 그 재위 기간에 한 그 다른 모든 그 일들을 기록했다는 얘기예요. 이 아이사가. 그래서 Uzziah died and was buried in the royal burial ground, but because of his disease, he was not buried in the royal tombs. 우찌야는 died 죽어서 and was buried 묻혔습니다. In the royal burial ground. 그 왕실 묘지에. But 하지만 because of his disease 그의 병 때문에 he 그는 was not buried 묻히지 못했어요. In the royal tomb. 그 왕실 무덤에는 묻히지 못했다.
His son, 그의 아들 조담 succeeded him as king. 그의 아들 조담이 succeeded him, 그를 승계했습니다. as king, 왕으로서. 이렇게 해서 웃지야 왕이 죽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웃지야 왕도 말로가 좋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잘 나가다가 하나님의 이 웃지야 왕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다고 했어요. 근데 이 마지막에 자기가 자만한 거예요. 자기가 잘 된 줄. 우리도 똑같죠. 사람이 일이 잘 돼서 돈을 많이 벌거나 또는 명예를 얻거나 이럴 때 정말로 고기가 빳빳이 서죠. 고개가 숙어들지 않죠. 그러니까 겸손해지지 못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경험하신 여러분들 중에 경험하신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참 잘 나갈 때는 진짜 기고만장하죠. 참 내가 잘나서 잘 되는구나 하고 그냥 입이 말하고 싶죠. 막 떠들어대고 싶지. 그리고 또 그냥 허리가 굽혀지질 않죠. 그냥 겸손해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 경험하신 분들이 꽤 있으실 거야. 그때를 잘했어야 됐죠. 그때를 잘하면 그게 계속 지속되는 거고, 그때 이렇게 이제 웃지야처럼 자만하게 되면 무너지게 되는 거죠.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경험하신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요때 조심해야죠. 우리가 겸손하기가 진짜 어렵죠, 사람이. 사람이 겸손해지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우리 젊으신 분들은 요거를 명심해야 될 겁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겸손해지기만 하면 이 축복을 계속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근데 겸손을 하지 못하면 축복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자, 27장 들어가겠습니다. King Jotham of Judah. 그래서 이제 조담이 그 왕이 된 거예요. 그래서 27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절을 아예 좀 하고요. 조담 became king at the age of 25 and he ruled in Jerusalem for 16 years. 조담이 왕이 됐습니다. Became king at the age of 25. 25살에 왕이 됐어요. 그렇게 해서 and he ruled in Jerusalem. 그는 제루살렘에서 통치했습니다. For 16 years. 16년간을. His mother was Jerusha.
The daughter of Zadok. 그의 어머니는 제루샤였는데 the daughter of Zadok, 제독의 딸이었습니다. 이 제독이 아마 대사자였을 거예요. He did what was pleasing to the Lord, just as his father had done. But unlike his father, he did not sin by burning incense in the temple. 예, 그는 did what was pleasing to the Lord. 그는 주님께 기뻐하시는 일을 했습니다. Just as 뭐뭐처럼 뒤에 것처럼 his father had done. 자기 아버지가 had done 했던 것처럼 했던 대로 기뻐하시는 일을 했다. But 하지만 unlike his father, 자기 아버지와는 같지 않게 he did not sin, 죄는 짓지 않았습니다. By burning incense, 그 향을 태우는 in the temple, 성전에서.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그 자기 아버지와는 다르게 그 향을 피우진 않았다는 거예요, 성전에서. 그러한 그 자만을 떨진 않았다는 얘기죠. 예, the people, however, went on sinning. 예, 백성들, 그러나, 그러니까 그러나가 또 가운데 나왔죠. 그러나 the people, 백성들은 went on sinning이야. 죄를 계속 졌습니다. Went on 뭐 갔다는 게 아니고 이거는 went on sinning이면 죄를 계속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은 죄를 짓지 않았는데 백성들이 계속 죄를 지었다는 얘기예요. 아, 아예 조절을 좀 하고요. It was Jotham. 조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who 이렇게 이제 뒤에 것을 하는 게 조담이었다는 거예요. Who built, 그가 built the north gate of the temple. 성전의 north gate 북쪽 문을 지었고 세웠고 and did extensive work. 그리고 did extensive 광대한 일을 했어. 넓은 일을 그러니까 많은 일을 했다는 거지. Extensive work니까 on the city wall, 성벽에 in the area of Jerusalem called Ophel. 그러니까 제루살렘의 나머지 아니 제루살렘 지역의 그 도성들에다가 광범위한 일을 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called Ophel, 그 제루살렘의 지역에를 거길 뭘로 불렀냐면 called Ophel, 오펠이라고 부른 그 제루살렘 지역의 그 도성의 일을 광범위하게 했다. 그러니까 도성을 많이 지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많은 일을 했다는 거니까. In the town, 그래서 in the mountain이야. In the mountains of Judah he built cities. 그래서 그 주대의 산간 지역이지. 이 mountains 복수니까 그 주대의 산간 지역에다는 he 그가 built city 도성들을 지었으며 and 그리고 in the 쭉 계속 페이지가 넘어갔어요. 거기까지 넘어간 데까지만 할게요. In the forest야. In the forest면 숲속이에요. 숲이야, forest가. 숲에다는 he 그가 built fort and towers야. 그는 그 지었습니다. Fort. 이것도 요새예요. 요새와 towers, 탑들을 지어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산속에 산간 지역에다가 도성을 또 짓고 그리고 숲에다가는 그 요새와 그리고 그 탑들을 지었다. 여기까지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제가 건강이 괜찮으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